우리 bottom이 마음에 맞는 애들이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진짜 마이크 켰는데도 지면 진짜 의인님 뚝배기 깹니다. 단단히 각오하세요.
계약은 성립.
오지게 저주 내리더니 진짜 졌어. 아, 근데 정글이 불안하긴 해 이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리얼.
논란의 여지가 없군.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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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삼, 이 하고 하나, 둘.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도발 한번 써볼까 이거?
상대할 가치도.
아, 미쳤다. 와, 미쳤다. 와. 쏘리.
균형을 집행하겠다.
아, 내가 게임 조졌네. 아, 빵. 게임 내가 조져버렸어.
즉시 하겠다.
오리 풀 빠졌다 그래도. 아, 저거 저지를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쉔으로 저, 저지를 해야 돼. 강타 써 뒤에.
알겠다.
아니 진짜 쟤는 왜 저것도 안 들고 저기가 있는 거야 도대체.
논란의 여지가 없군.
오오오 오, 나이스 설계 지렸죠.
소리 없이.
내가 플래시 빼서 잡은 거죠? 개지렸죠?
명예롭게.
아, 씨발!
당했습니다.
와, 얼탱이가 없네. 이거 먹어라.
그리 가겠다.
야, 미안하다. 아니, 난 삼 렙 찍었으면 몰랐어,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조졌다, bottom도.
그림자로부터
아, 아, 내 멘탈.
난장보판이 되었어.
어! 안 된다! 와, 씨, 나이스.
중입니다.
아, 그래, 설계 지린다. 내가 렝가 키웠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아, 잠깐만, 씨에스 먹지 마. 아, 커야 돼.
즉시 하겠다.
와, 씨발, 더블 두 개 찍었어. 미쳤다, 씨. 와, 씨발. <laughs> 게임, 게임 개조지는데, 내가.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아이씨, 조졌다, 게임. 아씨. 게임 힘들어지는 거 보소.
전진하겠다.
도발 찍으면 몰랐는데, 아, 이게 씨, 더블 두 개 찍으면 큰, 큰데, 이건. 이거 찍어봤자, 씨, 쿨밖에 안 줄어든단 말이야.
즉시 하겠다.
제발, 렝가야. 난 널 믿는다.
그래야지.
넌 할 수 있어, 렝가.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아, 레차 나온다. 대포는 먹어야지.
그리 가겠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목표 확인.
야, 거기 다 갔는데. 에바지 않냐? 아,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림자로
와, 육 렙이야. 뭔데 육 렙이냐, 너?
안정된 발걸음으로
와, 뭔데 육 렙인데?
명예롭게
도발 근데 근데 먼저 못 꺼. 이거 도발 그었다 내가 죽어.
소리 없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 끝났다.
상당히 아쉽고
야, 설마 누구 오나, 여기?
그래야지.
라인아, 박혀라. 라인아, 박혀라. 라인아, 달려. 힘내, 라인아. 오예. 아, 저거 못 터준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너무 힘들어지는데? 아니, 씨.
전진하겠다. 안정된 발걸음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인데? 아이씨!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야, 정글 랩차 오지는데? 어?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야, 근데 우리 스코어는 왜 이렇게 이기고 있지? Bottom이란 top만 풀면 될 것 같은데? Bottom만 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리 하겠다.
다 먹어. 좋아. 이건 신나왔다. 이 새끼 포션도 안 사와?
즉시 하겠다.
어딨어, 어딨어. 와, 나이스. 자, 잡아라. 잡아라!
그림자로
<laughs> 와, 어그로 좋았다. 아씨. 아, 살아라, 살아라. 아, 이거 삼 번에 둬야 되는데 내가 이 번에 뒀어. 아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오, 오, yes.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야, 뭐하냐? 뛰어. 한 대 더.
전장의 화신.
아. 치면, 야, 근데 렌가 죽으면 안 돼.
전진하겠다.
렌가 죽으면 안 돼. Nice. Top도 다 꼬라박고. 야, 이거 진짜 마이크 켜서 이런 거야?
그리 가겠다.
죽었다. 쟤, 쟤가, 쟤도 죽었다. 던져라, 던져라, 던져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와, 이거 내
전설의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설계 아니냐, 진짜? 렌가 키우는 설계? 내가 미드랑, 어, 정글 플래시 다 빼주고. 이거 내 설계지. 들이 방심하게 만들었잖아.
안정된 발걸음으로 그림자로
잡아주라. 잡아주세요. 나 죽었다. 아씨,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야, 퍼블도 먹었어, 야.
논란의 여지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핑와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샤, 와, 잘하는데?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야, 뽑아! 맞춰! 아, 개까비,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렌가, 아, 나 못 믿었다.
전
에코를 못 믿었다. 에코 개 잘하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야, 죽여 빨리.
전설의 출현.
죄송 죄송. 레드 빼먹으면.
소리 없이
까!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이 새끼 개무섭네. 이 새끼 눈깔 돌아갔네. 개새끼.
즉시 하겠다.
눈깔 개 돌아갔네. <laughs> 나이스. 우리 잘한다. 야, 연기 지렸다 이거. 내가 진짜 호구처럼 해가지고 애들이 못하는 줄 알고 막 들어오잖아.
균형을 집행하겠다.
이게 내 캐리죠? 오, 뭐야 이거. 내 쉐이퍼 뭐야.
안정된 발걸음으로
가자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실패냐?
전진하겠다.
야, 못 잡아. 왜 내가 씨발 다 해주는데.
모든 여지가
전설의 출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아싸. 적팀 나갔다.
명예로
아, 뻘짓 지렸는데 이번 판에. 버스 탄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칭찬 한번 해줘야 돼. 그래야지 기분 좋아지거든. 다음에 또 만나면 캐리해주겠지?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쏘레나. 나이스.